공지혁의 죽음? 그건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그 덤프트럭은 통제력을 잃은 게 아니라 정교하게 설계된 사형 집행이었습니다. 만약 당신이 이걸 흔해 빠진 한국 드라마의 트럭 엔딩이라고 생각했다면 당신은 이미 함정에 빠진 겁니다. 진짜 살인마는 운전대를 잡은 놈이 아니라 지금 주주총회장에 앉아 있습니다. 0분 21초를 똑똑히 보십시오. 검은색 SUV가 살인적인 속도로 운전석을 향해 돌진합니다. 이건 단순한 경고가 아닙니다. 이건 철저한 입막음이자 숙청입니다. 왜 사고가 하필 지혁이 오늘 결정은 전부 무효입니다 라고 선언한 직후에 터졌을까요? 적들은 이미 깨달은 겁니다. 그를 해고할 수 없다면 죽여서라도 치워야 한다는 것을. 하지만 잠깐, 주주총회 당시 지혁의 눈빛을 보셨습니까? 그는 한 사람을 지목하며 말했습니다. 경영권 자격이 있는 건 바로 이분입니다. 그건 본인을 가리킨 게 아닙니다. 여기서 소름 돋는 가설 하나. 공지혁은 지금 구세력을 몰아내기 위해 또 다른 꼭두각시를 세워 판을 짜고 있는 게 아닐까요? 자, 다시 사고 현장으로 돌아가 봅시다. 병원으로 달려온 고다림의 옷에 피가 묻어 있습니까? 아니요, 너무나도 깨끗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암시할까요? 지혁이 이미 암살 시도를 예측했고 배후를 잡기 위해 스스로 죽음을 위장해 어둠 속으로 숨어버렸을 가능성. 진짜 빌런은 경쟁 상대가 아닙니다. 지혁이 죽기를 가장 바라는 자. 바로 가족 중에 있습니다. 서출인 그에게 상속권을 뺏길까봐 전전긍긍하는 그 배신자. 최종회는 당신의 뒤통수를 갈길 역대급 더블 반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의 선택은 무엇입니까? 1번 기억상실 루트, 지혁의 진짜 부상, 뻔하지만 눈물 속 빼는 비극적 로맨스. 2번 위장 죽음 루트, 적을 낳기 위한 완벽한 연기, 경찰서에서 벌어지는 피해 프로포즈. 지금 당장 댓글로 투표하십시오. 화면 끄지 마세요. 트럭 운전사의 정체를 알게 되면 당신은 전율하게 될 겁니다. 다음 분석 영상에서 그 실체를 공개합니다.